반갑습니다. 11월 5일 조건 검색식. 자, 오늘 종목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에 조건 검색식 문의가 굉장히 많고요. 많은 분들이 지금 영상을 보면서 복귀를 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검색식은 저희가 아침 8시부터 녹화를 시작을 해서 계속해서 장 끝날 때까지 정확하게 녹화를 진행을 하고 있고요. 종목이 뜰 때 언제 뜨는지는 저희도 잘 모릅니다. 모를 수밖에 없는 것이 모든 조건이 만족을 해야지만 뜨기 때문에 저희도 정확하게 언제 뜬다는 것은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단지 한 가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확률이 굉장히 높다. 확률이 굉장히 높고 또 종목 자체가 많이 안 뜨기 때문에 비중을 팍팍 실을 수가 있다는 점, 이 점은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종목이 많이 뜨면 비중을 많이 실을 수가 없어요. 어떤 종목이 가는 건지 어떤 종목이 안 가는 건지 우리 개미들이 판단이 안 됩니다. 판단이 안 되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종목보다는 양보다는 질입니다. 위너스에서 만든 거는 양보다는 질이라는 거, 이 점 꼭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한번 분양을 받으시면 평생을 쓸 수 있고 평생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종목 확인하겠습니다. 11월 달에 현재 100% 승률이고요. 자, 보시면 오늘 첫 번째 종목은 바로 녹십자 홀딩스입니다. 자, 좀 신기하죠? 어제도 녹십자 홀딩스가 떴어요. 오늘 또 떴습니다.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38,450원에 떴고요. 자, 어제 29,900원에 떴고요. 어제 상한가 감았죠. 근데 오늘 또 떴어요. 그만큼 힘이 좋다. 이렇게 보셔야죠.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오늘 38,450원에 떴고요. 자, 이거 보면 됩니다. 005250 42,800원까지 갔습니다. 자, 말이 필요 없어요. 정말 말이 필요 없습니다. 오늘 11% 정도 상승을 해줬고, 예를 들어서 어제 만약에 그냥 가지고 있었다. 이건 예입니다. 43% 수익이 나오는 거예요. 최고로 30% 이상은 나오겠죠. 자, 이거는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가는 종목은 계속 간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이 떴고, 이 종목이 오늘도 수익을 또 내줬다. 어제 사신 분들은 오늘 절반이라도 남겨놨더라면, 물론 만약입니다, 추가로 수익을 더 내는 겁니다. 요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조건 검색식 띵동 띵동 할 때 매수만 눌러주시면 된다 했습니다. 자, 매수만 눌러주시면 매도는 전부 세팅이 되어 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종목 한번 또 보겠습니다. 예, 두 번째 종목 또 보겠습니다. 자, 녹십자 홀딩스 다음에 어떤 종목이 또 매수가 됐는지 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성호전자입니다. 자, 성호전자고요. 자, 한번 볼게요. 자, 띵동 띵동 할 때 매수만 눌러주면 된다고 했습니다. 자, 요거는 1345원에 잡혔어요. 1345원에 잡혔고 043260 하시면 1375원 상한가 감았습니다. 예, 물론 수익률은 뭐 별로 많지는 않지만 뭐 내일 또 추가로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수익률보다는 내일 또 추가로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종가가 상한가 감았어요. 그러면 내일 갭 상승하겠죠. 최소 7%에서 10%는 먹고 가는 겁니다. 자, 오늘까지 또 다 성공이고요. 또 세 번째 종목 한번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은 바로 서한입니다. 서한 1760원에 잡혔고요. 예, 1750원에 잡혔네요. 1750원에 잡혔고, 자, 서한 한번 보겠습니다. 자, 1835원까지. 자, 1835원까지 수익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거의 상한가 감았고요. 상한가에서 약간 미끄러졌습니다. 예, 약간 미끄러졌어요. 자, 보시면 서한, 성호전자, 녹십자 홀딩스, 예, 서한, 성호전자, 녹십자 홀딩스, 녹십자 홀딩스, 성호전자, 서한, 이렇게 세 종목을 했고요. 현재까지 승률이 100%입니다. 11월달에 100%예요. 예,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11월달에 승률이 100%입니다. 이런 거 없습니다. 물론 깨지긴 깨질 겁니다. 솔직히 언제 깨질지는 모르고요. 100%도 다 계속 달릴 수도 있는 거고, 어쨌든 간에 지금 승률이 100%라는 점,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합니다. 매일매일 수익이 가능하고, 매일매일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많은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오늘 녹십자 홀딩스, 성호전자, 서한 이렇게 되고요. 전부 다 대박 수익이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녹십자 홀딩스는 어제도 나왔고 오늘도 나왔지만 어쨌든 저쨌든 이쨌든 간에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원금 회복이 절실하신 분, 정말 악착같이 해보실 분, 정말 수익이 절실하신 분은 하루라도 빨리 하는 게 좋습니다. 정말 그래요. 하루라도 빨리 하는 게 좋아요. 이거 될까 될까 하시는 분들은, 용기가 없는 분들은 좀 그렇습니다. 빨리 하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 조건 검색 시 후기 한번 또 볼게요. 자, 먼저 수익 조아님, 녹십자 홀딩스 40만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전화무정님, 전화무정님께 나중에 볼게요. 호호마마님 31만원, 예, 축하드립니다. 제 인생 최고의 잘한 선택 같습니다. 예, 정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호호마마님, 한종목님 88만원 검색식 수익 매일 수익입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한종목님. 그리고 존버용님, 어제 이어 오늘도 녹십자 홀딩스 수익 인증 받고 갑니다. 61만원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원장님이 존버용님, 존버용님 했죠. 61만원 인증하셨고, 콜라님이 100만원 축하드립니다. 예, 100만원 축하드려요, 콜라님. 그리고 DHL님, 4일하고 5일 같이 한다. 안녕하세요. 어제 후기 인증을 못해서 오늘 것같이 합쳐서 올립니다. 오전에 강한 슈팅 역시 위너스 검색식 너무 신기합니다. 쓸데없이 엄한 종목에 물리지 말고 위너스 검색식만 해야겠습니다. 녹십자 홀딩스 이틀 연속 수익 봤다. 녹십자 홀딩스와 위너스께 감사드립니다. 140만원 정도, 대략 145만원 정도 되겠네요. DHL님 축하드리고요. 수익 인정해 주시는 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좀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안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좀 많이 좀 부탁드릴게요. 우리가 이거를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숫자가 써줘야 더 성공을 더 많이 합니다. 예, 이 쓰시는 분들은 무슨 말인지 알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 전화무정님, 녹십자 홀딩스는 수익 실현하고 일부 물량 보유 중이다. 정말 검색식 최고다. 이제 이 정도 수익은 당연하게 받아들입니다. 이러다 정말 큰 부자 될 것 같다. 하루하루 꿈꾸며 지냅니다. 고맙습니다. 몇 번은 말해도 부족하네요. 항상 믿고 따르겠습니다. 녹십자 홀딩스 200만원, 서한이 90만원, 성우전자도 아마 가지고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290 정도, 예, 축하드립니다. 전화무정님. 그리고 우리 또 하람사님, 요즘에 이제 하람사님도 한 종목하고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대박입니다. 강력한 위너스 검색식 말이 필요 없습니다. 매일 충분한 수익을 줍니다. 오늘도 수익 보존 위에 마감하고 바람 쐬러 나갑니다. 340만원. 정말 대박이죠, 대박. 예, 정말 대박이죠. 어저께도 하람사님께서 자, 어제도 300만원, 350만원, 어제는 350만원, 오늘은 340만원. 자, 그러면 이틀 동안 얼마 벌었습니까? 3, 4, 3, 5, 6, 거의 한 700 벌었어요. 700 이틀 동안. 자, 이틀 동안 700 벌었어요. 그러면서 딱 룰루랄라 수익 보존 위에 마감한다. 얼마나 좋습니까? 깔끔하게. 자, 나는 수익을 보존한다. 물론 두 번째 종목도 먹을 수도 있는데 못 먹을 확률도 있으니까 한 종목하고 끝내겠다. 그리고 바람 쐬러 나간다. 얼마나 좋습니까? 9시 45분에 올렸어. 딱 한 종목하고 그냥 심화했다 이 말입니다. 끝냈다 이 말입니다. 자, 정말 최고라고 보셔야 됩니다. 예, 조건 검색 시 녹십자 홀딩스 오늘도 수익이 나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 지금 원금 손실이 많으신 분들, 그리고 정말 복구를 해야 된다는 분들은 정말 이 조건 검색 시 꼭 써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저는 대박이라고 정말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조건 검색식이야말로 마지막 보루라 생각하시고 정말 악착같이 하실 분들은 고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매일매일 돈을 벌기 때문에 진짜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요. 물론 100%는 아닙니다. 실패하는 거 분명히 있어요. 하지만 먹는 게 너무 많기 때문에 그 실패하는 거를 다 커버를 해버린다는 거예요. 저는 이 조건 검색 시 정말 정말 절실하신 분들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악착같이 하실 분들. 예, 오늘도 조건 검색 시 3개 전부 다 성공했다고 보시면 되고요. 성호전자는 지금 상한가 감아져 있고요. 내일 갭 상승하면 또 수익이 또 나올 것 같고요. 자, 모르면 정말 안 되는 조건 검색 시, 위너스 조건 검색 시, 이거는 이 돈 주고 절대 만들 수도 없고요. 돈으로 살 수 있다는 것에 만족해야 됩니다. 있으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돈 주고 이 검색식을 만들 수는 없습니다. 안에 굉장히 복잡합니다. 일반적으로 복잡한 게 아니라 굉장히 복잡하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조건 검색 시 정말 수익이 절실하신 분들은 꼭 한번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문의는 아래 카카오톡 링크로 남겨놓습니다. 여기로 대박이라 보내주시면 되고요. 뭐 시중에 파는 200만원, 300만원 이런 거 아닙니다. 그런 거 못 써요. 그런 거 못 쓰면 그런 거 쓰지 마세요. 그런 거. 그런 거 돈도 안 되고 못 써요. 예, 절대 못 씁니다. 이양하는 거 제대로 된 거 쓰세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